반지를 착용하면 돈복이 쏟아지는 띠를 알려드릴게요. 반지 하나로도 나에게 맞는 기운을 끌어들이면 재물운이 확 달라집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대박나는 세 가지 띠를 소개합니다. 첫째, 소띠. 소띠는 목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이는 성장과 번영을 상징하죠. 이 기운을 잘 살리기 위해선 왼손 중지에 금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지는 사회적 지위와 재능을 상징하는 손가락인데 금의 기운이 더해지면 재물운이 배로 증가합니다. 둘째, 용띠. 용띠는 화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요. 이는 강력한 에너지와 권력을 나타냅니다. 화의 기운을 더 잘 다루기 위해선 오른손 약지에 은반지를 끼우는 것이 좋습니다. 은은 차가운 기운을 지니고 있어 화의 기운을 조절해주며 균형을 맞춰 재물운을 상승시켜준답니다. 마지막 띠를 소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복받아가세요. 마지막 띠는 돼지띠입니다.